면 다 따로 대표자 한 분씩 모두 진행석 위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아, 다리가 안 움직여. 그렇게 좀 약간 높여져 나오는데. 틀려.
세 팀이 한 조입니다. 예선 리그전 하는데 바플렉스 B 박기춘, 손성원 맞죠?
미치겠다 정말.
신봉자 이동 신봉자 이동호회 씨 박경민, 조상엽, 홍승표. 다음 아...
김명훈, 박소정.
어.
자, 잠시 어, 경품 추천 단체전 여자 단체전 참가하신 팀 대표자 한 명씩. 여자 단체전 일 에서 오 부, 또 육 부 각 팀 대표자 한 분씩 모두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
구경하실 수 있게끔 제가 원하시는 분 와주세요.